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입니다. 네, 축일이어서 네, 연중주간 독서와 복음이 아니라 축일 복음, 독서 복음. 네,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 독서는 요한묵시록 이십일 장, 요한묵시록 이십일 장, 네, 천상 예루살렘. 네, 거기에 네, 천상 예루살렘 도성 성벽에 열두 초석이 있는데 거기에 열두 사도의 이름이 적혀 있다. 자, 시편은 시편 백사십오, 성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알리리라. 네. 성인들이, 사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알리나이다. 네. 자, 복음은 요한복음 일 장 나타나엘, 나타나엘이 바르톨로메오입니다. 나타나엘. 그래서 오늘은 네, 요한복음 일 장 전체 공부하겠습니다. 요한묵시록과 요한복음을 공부하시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요한묵시록 이십 장 피세요. 자, 자매님 눕지 말고 일어나시고. 네. 자, 요한묵시록 이십 장 네, 피셨어요? 네, 여러분들은 네, 화면을 보시면서 또 여러분 자기 네, 성경책도 보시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요한묵시록 이십 장, 이십일 장이지만 이십 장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이십 장 천년 통치, 천년 통치. 천사가 악마이며 사탄인 용, 뱀을 붙잡아서 천년 동안 움직이지 못하게 해놓고, 네, 그 다음에 네, 이제 예수님을 증언한, 증거한 영혼들이 네, 일어나서 그들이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다스릴 것이다. 천년 통치. 그분과 함께 천년 동안 통치할 것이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제가 되어, 네. 그리고 사탄은 천년 후에 풀려나지만 망할 것이다. 멸망한다. 자, 마지막 심판 때, 마지막 심판 때 네, 책, 책이 하나 펼쳐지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다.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다 멸망한다. 네, 그래서 생명의 책에 기록된 그 사람들의 이름, 제가 새벽마다 불러드리죠, 그죠? 네. 네. 늦게 오신 분, 지각하신 분 두 사람 있고, 네, 좀 이따 부르겠습니다. 자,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누구나 불 속에 던져진다. 자, 요한묵시록 이십일 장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네, 새하늘과 새 땅 보시겠습니다. 네. 요한이 또 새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는 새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자, 새 예루살렘 그 안에, 네, 자, 보라, 하느님의, 하느님이 사람들 가운데 임하여 계신다. 하느님의 거처는 사람들 가운데 계신다. 하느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거처하시고 그들은 하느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느님 친히 그들의 하느님이 되시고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 안에는 다시는 죽음도 슬픔도 울부짖음도 괴로움도 없을 것이다. 이전의 것들은 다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십니다. 새롭게 만드십니다. 자, 주님은 알파요 오메가고 시작이며 마침이십니다. 목마른 사람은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의 샘에서 솟아나는 물을 주시니까 거저 주십니다. 승리하는 사람은 모두 그것을 받아 마실 것이다. 예, 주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예, 그들은 주님 백성이 될 것이다. 비겁한 자들과 불충한 자들은 예, 잊지 못한다. 새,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예, 그리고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인데 새 예루살렘은 하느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다. 그 광채는 매우 값진 보석과 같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과 같다. 새 예루살렘, 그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열두 성문이 있고, 열두 성문에는 열두 천사가 지키고 있고, 또 열두 지파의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다.
문이 세 개씩 있다는 거죠. 동서남북 문이 세 개씩 있는데, 그래서 열두 문이 있습니다. 열두 개 성문이. 그 도성의 성벽에 열두 초석이 있고 그 위에 열두 사도의 이름이 하나씩 하나씩 적혀 있다. 그래서 바르톨로메오 사도 이름도 있다. 네. 그런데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다. 성전. 네. 왜 성전이 없어요? 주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시기 때문이다. 해와 달도 없다. 왜 해와 달이 없어요? 하느님의 영광이 빛이 되어 주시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되어 주신다. 민족들이 그 도성의 빛을 받아 걸어다니고 땅의 임금들이 자기의 보화를 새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온다. 밤이 없기 때문에 성문이 닫히지 않아요. 사람들이 민족들의 보화 보배를 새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온다. 자, 중요한 것은 부정한 것은 그 무엇도 역겨운 짓과 거짓을 일삼는 자는 어느 누구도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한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의 책에 기록된 이들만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다. 생명의 책에 기록된 이들만. 예, 우리 아침마다 생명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지 이름을 제가 불러드립니다. 요한묵시록 이십이 장, 네, 그 새 예루살렘에는 네, 한가운데 생명의 강이 흐르고 있다. 새 땅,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거리 한가운데로 흐르고 있어요. 네, 열두 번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매달 열매를 내놓습니다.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나뭇잎이. 더 이상 하느님의 저주가 없다. 네. 다시는 밤도 없고 등불도 햇볕도 필요 없다. 주 하느님께서 빛이 되어 주신다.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신다. 이 요한묵시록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이는 복되다.
자, 의로운 이는 의로운 일을 계속하고, 의로운 이는 의로운 일을 계속하고, 거룩한 이는 거룩한 일을 계속해야 한다. 그죠? <clears throat> 십삼 절 나는 알파요 오메가이며 처음이고 마지막, 시작이며 마침이다. 순교자들은 복되다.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는 권한을 받고 성문을 지나고 그 도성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순교자들은. 자, 목마른 사람은 모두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주님께로 와서 원하는 만큼 생명수를 거저 받아 마시라 하십니다. 오소서 주 예수님, 마라나타 입니다. 네. 오늘 바르톨로메오 축일을 맞아서 요한묵시록 예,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예, 그죠? 이십일, 이십이, 예. 거기서부터 이십, 이십일, 이십이까지, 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쭉 한번 예, 마지막까지, 맨 마지막입니다. 이거 예, 묵상을 예, 보셨습니다. 자, 시편 백사십오 편은 시편집 제오 권 마지막이죠. 네. 그래서 사십일 편, 칠십이 편, 팔십구 편, 백육 편, 백사십오 편 맨 마지막에 항상 종결 찬양이 있다고 그랬죠. 백사십오는 알파벳 시편이며 다윗 시편입니다. 네. 종결 찬양이 맨 마지막 줄에 있을 거예요. 자, 주님, 당신의 종물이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당신을 찬미합니다. 당신께 충실한 이들, 사도들, 당신 나라의 영광을 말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합니다. 네. 주님께서는 넘어지는 누구나 붙드시고 꺾인 이 누구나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길에서 의로우시고 모든 행동에서 성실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부르는 이들, 진실하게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 주님을 찾는 이들 뜻을 세우시고 그들의 애원을 들어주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 순교자들, 사도들 모두 보호하시고 그들은 주님께 감사와 찬미 찬양 드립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종결 시편인 맨 마지막, 내 입은 주님께 대한 찬양을 이야기하고 모든 육신은 그 거룩한 이름을 찬미하리라. 영영세세 아멘 아멘. 종결 찬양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종결 백사십오 맨 마지막 줄이 종결 찬양이에요. 영영세세 아멘 아멘 영원 무궁 그런 내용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전체 한번 공부해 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로고스 찬미가입니다. 로고스 찬미가. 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로고스예요. 로고스. 예. 여기 한 처음에 예. 화면이 잘 보십니까? 예. 제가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은 예, 화면의 맨 앞에 거를 보시면 돼요. 한 처음에, 이게 태초에 하고 같은 말입니다. 예. 히브리어로 창세기 일 장 일 절, 희랍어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같은 단어예요. 태초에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 로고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이 곧 하느님이시다. 이게 중요하죠? 말씀이 곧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이신 그분. 이 세기 초 구십 년에서 백십 년 이때는 벌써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게 나온 거죠. 그죠? 말씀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말씀은 다시 한번, 말씀은 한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 생겨났고 말씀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빛이 어두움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두움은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네. 말씀이 세상에 오셨고 세상이 말씀을 통해 생겨났지만 세상은 말씀을 알아차림, 알아보지 못하고 있다.
말씀이 당신 땅에 오셨지만 예, 그분의 백성은 말씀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예. 말씀께서, 예, 말씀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인 이들, 당신 이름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말씀을 받아들인 이들, 말씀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십사 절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신다. 우리는 말씀의 영광을 본다. 네. 자, 말씀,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는다. 율법은 모세를 통해 주어지만 은총과 진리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지만 하나님과 아버지와 가장 가까운 외아드님이신 하느님이신 그분입니다. 외아드님, 콤마 하느님이신 그분이에요. 그죠? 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콤마 하느님이신 그분. 외아드님이 그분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은 곧 하느님이시다. 네, 하느님이시다. 저 위에도 그죠? 네. 말씀이 하느님이시다. 네. 이거는 맨 나중에 붙인 거예요. 요한, 요한복음이 다 쓰여지고 난 다음에 로고 찬미가는 맨 나중에 앞에 이거를 보면 어, 요한 공동체의 신학이 다 들어있죠. 그래서 백십 년경 최종적으로 붙이지 않았을까. 말씀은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이신 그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대단하죠, 그죠? 요한 공동체 영성입니다. 자, 자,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보세요. 여기도 이튿날, 여기도 이튿날입니다. 네, 이튿날. 이튿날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세상의 죄를 없애러 오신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세상의 죄를 치워 없애러 오신, 우리 마음 안에 죄의식을 없애러 오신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다음날, 그 이튿날 세례 요한이 그러고, 또 그 다음날 세례 요한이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있다가, 둘 중에 한 사람은 안드레아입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걸 보시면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네. 그 전날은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가서, 가서 보라. 네. 그래서 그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라갔다. 뭘 찾느냐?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와서 보라. 와서 보시오. 그래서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가 안드레아다. 안드레아. 그래서 안드레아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자기 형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갔다. 그래서 일 번 제자가 안드레아, 이 번 제자가 시몬. 네. 그래서 이 네 명의 제자가 가나의 혼인잔치에 갑니다. 그래서 일 번 제자 안드레아, 이 번 제자 시몬 베드로, 삼 번 제자 필립보, 사 번 제자 나타나엘, 바르톨로메오. 이 네 명이 얼마나 술을 많이 먹나 보시겠습니다. 네. 어부들이죠, 어부들. 일 번 안드레아, 네. 안드레아. 이 번 제자 시몬 베드로, 네. 시몬 베드로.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넌 앞으로 게파라 보겠다. 게파, 바위, 돌탱이. 예. 자, 이튿날. 자, 계속 어, 어떻게 했어요? 예. 여기도 이튿날, 이십구 절에 이튿날, 삼십오 절에 이튿날, 그 다음에 사십삼 절도 이튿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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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튿날 세 번 나옵니다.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레아로 가시는데 필립보를 만나서 예, 나를 따르라, 제자가 되라. 그래서 세 번째, 삼 번 제자가 필립보예요. 요한복음에 의하면 일 번 제자 안드레아, 이 번 제자 시몬 베드로, 삼 번 제자 필립, 필립보, 사 번 제자, 삼 번 제자가 사 번 제자를 데려갑니다. 예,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서 예, 그분을 만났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그분을 만났다. 나자렛 출신 예수라는 분이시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그런 촌동네에서 무슨 예언자가 나온단 말이요. 가서 봅시다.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둘이 같이 갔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이 바르톨로메오가 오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어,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내가 이미 다 알고 있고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에서 뭐 했는지 내가 다 알아. 그랬지? <gasps> 어떻게 하세요? 예, 다 보았다니까. 정말 대단하시네요. 나, 나타나엘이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네가 무화과나무에서 뭐하고 있는지 내가 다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나? 앞으로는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보다 더 큰 일을 본다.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가 하늘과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묵시문학적 표현이라고 그랬죠. 묵시문학의 예언자입니다. 아니, 묵시문학의 메시아예요. 묵시문학에서는 메시아 그러지 않고 사람의 아들 이렇게 씁니다. 하늘이 열리고 천사가 하늘과 사람의 아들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르내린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앞으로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더 큰 일을 보고 이 열두 제자가 아, 이분이 하느님이시구나. 부활을 체험한 다음에 하느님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긴가민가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십구 절에 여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구 절, 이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에 이튿날, 그죠? 삼십오 절에 이튿날, 사십삼 절에 이튿날이에요. 요거 다 끝난 다음에 이 장 일 절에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하다가 이 장 일 절에 사흘째 되는 날, 사흘째 되는 날, 여섯 글자가 나옵니다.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나오다가 사흘째 되는 날, 삼, 이게 삼. 그럼 요한복음을 쭉 읽는 사람은 어? 하느님이 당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시나? 예, 왜? 삼이니까 삼. 예.
하느님, 예수님 전화번호가 삼삼삼삼 삼삼삼삼 삼삼삼입니다. 다 적었어요? 네, 삼, 삼이에요. 삼. 네. 그래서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하다가 사흘째 되는 날 딱 됐을 때, 아, 예수님이 당신의 본질을 드러내시는 날이구나. 사흘째 되는 날, 가나의 혼인잔치에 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선수와 같이 간 거예요. 남자 다섯 명이 어부들이 갔는데 대단하죠, 그죠? 어, 끝내주죠. 예. 예, 그래서 성모님은 누가 술을 다 마셨는지 다 알고 계시다. 네. 자, 그래서 사흘째 되는 날. 그래서 이런 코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자, 오늘 발도로메오 축일을 맞아서 네, 나타나엘이 바로 발도로메오입니다. 발도로메오. 그래서 한번 요한묵시록과 시편 백사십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전체 우리 같이 한번 공부했습니다. 공부. 여러분 성경책 다 심했죠? 어, 저 누워있는 저분은 누구신가? 예, 눈 감고 어, 공부해야 됩니다. 책을 예, 성경책 딱 펴고 줄 쳐가면서, 그죠? 예, 우리 수업 중에 한 거를 여기서 다시 한번 예, 실전에서 공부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네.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이 목요일, 내일 쉬시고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세상을 떠나신 분들을 위한 미사 하러 오세요. 네. 구월은 순교자 성월. 우리가 한 이십일 일쯤 어, 성지를 갈까? 네. 아까 기도 중에 딱 떠올랐어요. 성지를 갈까? 순교자 성월인데, 자, 세상을 떠나신 분들을 위한 미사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월요일은 기쁜 월요 성경 시간이죠. 그죠? 네. 자, 오늘 팔월 이십사일 발도로메오 축일 맞아서 새벽반 공부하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